내게는, 지금 내게는 어떠한 끓어넘치는 의욕도 존재치 않는다. 그저 차디찬 황폐화된 죽음의 도피의 소망 외엔. 아, 언제까지, 얼마나 더, 그리고 도대체 왜 저 입에 담기도 싫은, 이젠 입에서 단내가 나는 저 단어들의 끔찍한 나열이 그나마 내가 살고 또 존재하고 있는 이유인지도 모른다. 설마, 설마. 그러나 슬프게도 지금의 진실이다, 이것이. 너무도 잔인하게 아버지의 강한 손이 내게 임하고 있다. 나의 두 눈을 그리도 빛을 사랑하여 찾고 찾던 그 빛의 꿈만으로 충혈되었던 빛을 끔찍히 사모하던 눈을 끔찍한 암흑 속에서 헤매이게 하고 그 싱그럽고 상쾌한 생명수를 그 맑고 싱그러운 호흡의 감촉만을 온 생명을 다해 축이고자 갈증에 시달렸던 이 가녀린 목을 이다지도 괴로운 사막의 건조한 모랫바람으로 바짝 비트시는, 생명을 바쳐 온 생명을 다해 아버지를 사랑하고자 하는 이들의 생의 모습이 이럴 수밖에 없는 것이라면 이 무슨 해괴한 비극인가. 어쩜 아버지는 그 생명의 찬란한 싱그러움을 더욱 생생히 맛보게 하기 위해 그리도 애타게 갈증의 불꽃을 더욱 세게 지피시는지도 모른다. 생명의 갈증으로 온 영혼을 마르게 하는, 또 진실된 진리로운 빛의 강도를 더더욱 세고 아름답게 느끼게 하기 위해 매 순간 이리도 어두운 빛이라곤 조각도 없는 암흑의 절망의 늪에 빠뜨리시는지도 모른다. 잔인하다. 끔찍히도 밉고 싫다. 오로지 사랑하는 아버지를 만나고파 한 한 가지 열망만으로 살아온 이 밝은 소망 때문에 어떤 틀린 더럽고 역겨운 어두운 몸짓도 해보지 못한 내가 이다지도 사악한 온갖 고난과 괴로움을 겪어야만 한다면 대체 진리는 무엇이란 말인가?
만약 이렇도록 해서 임하는 것이 진리라 하면 세상의 행복을 위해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웃으며 경고할 것이다. 세상의 행복까지 온전히 모조리 다 바칠 영혼의 상태가 되어야만 진리란 길에 들어서는 것이라고. 그런 슬프고 아픈 진실의 꽃이 진리란 이름에, 영생이란 이름의 여로에 돋아나 있는 싹이었다고.